목통증, 허리통증, 인대강화 프롤로테라피, 분당 비수술 척추클리닉. 정원사는 일 년에 한 번 나무에 가지치기를 합니다. 나무의 입장에서 가지치기는 고통이지만 정원사는 마른 가지를 잘라냄으로써 내년에 나무가 더 건강한 가지를 뻗어 나가도록 돕습니다. 척추 질환에도 가지치기와 같은 원리 치료가 있는데 바로 인대강화 프롤로테라피입니다. 인대강화 프롤로테라피는 척추 부위 인대와 힘줄에 삼투압이 높은 물질을 직접 주사, 약해진 인대의 힘줄을 강화하는 시술입니다. 인대를 강화하는 원리는 염증을 유도하는 물질을 약한 척추 구조물에 주사해서 염증 반응, 증식, 재형성을 통해 구조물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약해진 인대 조직이 파괴되고 대신 튼튼한 인대 조직이 재생됩니다. 프롤로라고 하는 바는 재생이라는 뜻이므로 시술 이름도 인대강화 프롤로테라피입니다. 이 시술은 초음파로 보며 정확한 병변 부위의 염증 유도 물질을 주사하는 것입니다. 치료 효과는 매우 우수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을 보이고 디스크가 심하게 튀어나오지 않은 경우 프롤로테라피를 통해 치료가 가능합니다. 프롤로테라피의 특징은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척추 전방전이증, 척추 후관절 증후군, 압박골절, 측만증, 척추 수술 통증 증후군 등 다양한 척추질환에서 초기 통증 치료로 효과적입니다. 척추 구조물들의 주사에서 구조물을 강화하기에 다른 시술과 병행, 치료하면 매우 우수한 효과를 나타내고 입원이나 마취가 필요 없이 반복 시술이 가능합니다. 빠른 일상 복귀가 가능하고 주사 바늘 삽입 외에 어떠한 흔적도 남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